자, 이번에는 리플 일봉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말에 크게 상승한 뒤 크게 오르거나 내리지 않고 일정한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반등을 하려 하면 힘이 약해지고 급락을 하려 하면 다시 받쳐주고 있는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리플은 이슈가 정말 많죠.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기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데이터와 경험으로 말하는 코인 투자 유태영입니다. 요즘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에 관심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이번 코인 종목을 다루기 전에 본인만의 기준을 세워놓으면 투자에 대한 방향이 훨씬 선명해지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표 설정을 해놓으면 나만의 기준점이 됩니다. 이런 설정 한 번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모든 차트에 적용이 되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따로 연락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최근 많은 이슈였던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상호 항소를 공식적으로 철회했습니다. 리플 씨이오는 이제 이 장을 닫고 앞으로 간다는 말로 오 년 넘게 끌어온 소송의 끝이 다가왔다 라는 메시지를 던진 셈인데요. 이 소송은 오 년 넘게 끌어온 코인 시장 최장기 악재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이 발표를 하자마자 리플은 영향을 미쳤는지 반등을 했고 리플 커뮤니티도 평소보다 훨씬 활발해졌습니다. 이렇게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싸움을 정리한다는 건 제도권 자산으로 진입할 수 있는 신호이며 기관 자금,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글로벌 결제망 진입까지 이어질 수 있는 선행 조건이 해결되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게다가 현재 리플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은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한 칠월 삼일 에스이씨가 항소 철회를 확정하게 된다면 리플 이티에프 승인 속도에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리플을 주식처럼 증권 계좌에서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되겠죠. 기관들이 리플을 대량 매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다는 의미인데요. 비트코인도 이티에프 승인 이후 기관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가격이 안정적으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즉 이티에프 승인은 코인의 신뢰도를 높이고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결제 서비스 업체인 써니 마이닝과 클라우드 마이닝 플랫폼 리미틱스가 리플을 기반으로 송금 및 마이닝 보상 시스템을 연동했는데요. 기존 마이닝 회사들은 비트코인으로 보상을 주는 것 알고 있었나요? 대신 가스비가 비싸고 속도도 느립니다. 반대로 써니 마이닝 회사는 리플로 보상을 지급을 하는데요. 수수료가 싸고 속도가 빠릅니다. 리미틱스 또한 송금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마이닝 보상을 리플로 받고 리미틱스를 통해 해외로 송금하면 수수료가 거의 들지 않고 몇 초 안에 해외 가족 계좌로 입금을 시킬 수 있는 것인데, 현재는 필리핀, 인도, 방글라데시, 베트남, 멕시코, 브라질 등 다양한 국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통점으로는 매달 송금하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실사용 기반으로 수요가 올라가고 공급이 줄어드는 구조가 가동이 될 텐데요. 가격이 쉽게 꺼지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기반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리플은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체크해야 할 리스크가 존재하는데요. 먼저 에스이씨와의 소송 관련해서 리플이 항소를 철회했다고 했지만 완전히 끝난 게 아닙니다. 미국 연방판사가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오천만 달러 합의안을 기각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법원의 최종 승인과 에스이씨 내부 승인 절차가 아직 남아있고 이 과정에서 추가 지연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법원 승인 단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가격이 빠르게 조정이 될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기대감만 보고 올인하는 게 아니라 정보와 상황을 확인하면서 준비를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기대하게 만들고 본질이 아니었다는 실망감이 주는 곳이 아닌 진짜 가능성과 방향성을 보여주는 프로젝트에 저는 주목을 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시장은 지금도 앞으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코인 순으로 반응을 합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와 연결돼 있지 않다면 시장의 메인 흐름을 타기 어렵다는 것 많이 체감했을 텐데요. 그래서 중심축을 보고자 하는 과정에서 저는 이 코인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이 코인을 체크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근거와 흐름이 뒷받침하고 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코인들은 많습니다. 그러면서 다들 말하죠. 속도가 더 빠르다, 수수료를 줄였다. 대부분 그 정도만 장점으로 얘기합니다. 그냥 이게 전부죠. 어차피 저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졌기에 기존 구조에서 조금씩 손본 거라 결국 저는 구조적으로 이더리움에서 조금 손본 복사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들이 나오면 또 하나 나왔구나 하고 크게 기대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더리움 다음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이 코인은 분명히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시작했지만 그 목표와 방향성이 전혀 다릅니다. 이더리움이 현재 직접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을 대신 해결하겠다 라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근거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기반의 폴리곤, 아비트럼, 옵티미즘, 베이스 기업과 재단들은 이더리움의 확장을 위한 다양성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으며 이더리움 생태계를 보완하고 확장하는 핵심 파트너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 예가 레이어 투 솔루션들이었죠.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으로 출발했지만 또 다른 방식으로 이더리움의 미래와 깊게 연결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흥미로운 건 이더리움 재단이 파트너십 프로그램, 개발자 지원, 기술 통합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밀어주는 정황들이 실제로 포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히 저평가된 게 아니라 아직 시장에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핵심 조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개발자 활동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고 일부 글로벌 프로젝트들과의 전략적 제휴 소식도 조용히 공개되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실제 자금 유입 흐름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예치 자산 규모가 서서히 증가하는 것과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중장기 매집성 자금이 천천히 들어오고 있는 흐름도 감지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이 코인이 무조건 오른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움직이는 방향성, 실제 개발과 사용성 측면에서 쌓여가는 흐름을 보면 그럴 가능성만큼은 충분히 감지되고 있다 라고 판단하는데요. 제가 이 코인에 대해 어떤 근거로 체크하고 있고 시장이 이 코인을 바라보게 될 가능성은 어느 구간에서 시작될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흐름 먼저 알고 체크해 두는 쪽이 유리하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 전에 코인 시장은 투기로 하는 게 아니라 투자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잃으면 누군가는 수익 나는 냉정한 제로섬 게임이라고 늘 생각을 갖고서 부디 꼭 코인 이론부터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 저 역시 피와 살이 되는 정보들을 앞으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기를 해서 실시간으로 요동치는 마음 변화를 느끼는 것을 멈추고 앞으로의 건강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나온 공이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이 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는 물론이고 제가 공들여서 준비한 자료들 또한 아낌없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전부 무료 제공이며 어떠한 금전적 요구가 전혀 없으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코인이 처음이라 시작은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 포트폴리오 진단을 받고 방향성을 잡고 싶어요. 차트를 보는 법을 몰라 지표 설정을 받고 싶으신 분, 마지막으로 이 코인에 대한 종목 정보만 궁금하신 분이거나 다른 종목에 대한 관점도 궁금하신 분 모두 다 좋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행동으로 옮기는 건 당연합니다. 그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결과도 당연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용기 낸 그 한 걸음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걷다 보면 변화가 생길 테고 걸어온 만큼 돌아보면 자신이 쌓아놓은 결과들이 뒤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은 자신 없을지 몰라도 결과는 아닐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끌어 드릴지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를 많이 활용하시고 함께 손잡고 전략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시작점이 되길 바라며 시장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의미 있는 나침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